반원을 하나 그려주세요. 양쪽에 작은 반원을 그려주세요. 작은 V를 하나 그려준 뒤 반원의 크기를 달리하면서 이어주세요. 조금 더 큰 반원들로 이어주세요. 선 두 개를 긋고 반원을 그어준 뒤 큰 반원을 연결해 준다고 생각하면서 그려주세요. 선 두 개를 그려주세요. 점 두 개와 작은 반원 두 개, 삼각형의 반절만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코를 그리고 반원을 그려주세요. 이렇게 하면 엄마 그리기와 유사한데요. 여기에 선 하나만 그려주면 팔자 주름을 느낄 수 있어요. 원하는 색으로 색칠해주세요. 팔자 주름은 너무 많이 그리는 것보다 한쪽에 한 개만 그리는 걸 추천드려요. 완성이에요.